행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예, 진행에 앞서 주요 참석자분들을 앉아 계신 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권칠승 장관님,
특구에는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대구에 이어서 오늘 또 경상북도 안동에 왔습니다. 규제자유특구라고 하는 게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뭔가 좀 변화를 가져와야 되는데 개선이나 해결 방안을 찾을 때 규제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이런 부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안동 지역에서는 원래 옛날부터 대마 재배가 부터 3, 3기 대회, 베짜기 경연 이런 것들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농업용이나 학술 연구용으로 있었지만 산업용으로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걸 고부가가치 바이오 소재로 산업화하는데 물꼬가 트이게 되었습니다. 성공적으로 완수되고 또 이를 토대로 제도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국내에서도 CBD 등의 바이오 소재 추출이 용이해 최선을 다해 주시고 또 오늘 또 모처럼 또 이렇게 모였으니 건의사항이나 진행사항.
국내 헴프 산업 동향에 대해 최형우 교수님의 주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동대학교 최형우 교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며, 또 우리 중기부 장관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미 너무 요약을 헴프 산업의 전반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드리는 내용이 또 중복되는 내용이 없는지, 대마의 이해, 대마 산업의 현황, 그리고 필요성과 앞으로의 발전 방향입니다. 첫 번째, 대마의 이해입니다. 그리고 대마의 주요 잎과 꽃을 보시면 잘 아시다시피 마약류 관리법에 의해 규제가 되어 사용이 불가하여 모든 것이 폐기되고 있는 THC와 CBD 성분이 가장 주요한 지표 성분으로 보고되었습니다. CBD의 경우는 THC와 다르게 향정신성 역할 영향이 없기 때문에 나타내는 것으로 보고가 되어 그 이용이 점차 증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19년도에는 뉴욕타임즈에서 이러한 CBD에 대한 활용도를 나타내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신경, 혈관, 그리고 난치성 질환들에 대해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마를 하면 아무래도 마약류로 현재 분리가 미국 연구소에서 보고한 보고서에 따르면 대마의 위험성은 전체 위험도 평균은 실제로는 카페인과 유사한 0.3% 미만의 THC를 가지는 대마, 즉 햄프의 산업적 이용이 허가된 1977년 대마관리법, 2000년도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해 대마가 마약류로 지정되어 산업용 헴프 규제자유 특구가 시행되면서 대마의 산업적 이용 가능성이 열리게 됐다는 것이 참으로 다행입니다.
미국의 팜빌이 통과된 이후 2019년부터는 미국이 세계 1위 생산국가로 단숨에 올라섰으며 현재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난 10년간 이렇게 유용한 대마는 재배가 꾸준한 감소 추세. 안동시 대마산업의 SWOT 분석을 한번 수행해 보았습니다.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강점으로는 경북 바이오산업연구원과 안동대학교 내에 설치된 대마산업 인프라를 이용하여서 대마의 성분 분석 및 조기 암수 구별 방법 등 기반 기술이 기업 연계 및 접근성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회 부분을 보시면 역량에서 보면 저희 대마 특구 사업을 통해서 체계적인 정부 지원이 시작되는 점에서 기회가 좀 좋은 상황이고요. 이를 통해 지역적 관 상황이며 대마 관련된 전반적 산업에 대한 재고와 투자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전혀 ST 전략에서는 구축된 인프라와 외부 전문 의원을 활용한 대마 관련 전문 인력 양성 및 제재 팜플렛 및 홍보 활동을 통한 대마 산업에 대한 인식 개선과 확관 상민의 상생의 생태계 구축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WO 전략에서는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WT 전략은 지속적인 인재 양성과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해 대마 산업 분야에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간 관계상 두 가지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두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항상 지역 특화 산업을 육성을 통해 경제 활력을 증진시키고 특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안동 지역은 낙동강 대마 산업과 백신 산업과 같은 바이오 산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 올해부터는 안동시에서
대구 따로 경북 포항 따로 이래 실질을 짓고 그러면은 상당히 좋죠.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포스텍은 그게 학생들 숙소.
하나, 둘, 셋. 자, 찍겠습니다. 여기 봐주세요. 자, 하나.